다음 구 화 그리고 십 화 내용을 기대하게 만들었던 부분들에 대해 살펴보면 일. 한기주의 마음. 중후반으로 넘어오면서 한기주가 등장하는 장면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영서가 해당 드라마에서 주연급 역할로 등장하기 때문에 그런 영서의 서사에 큰 영향을 주고 있는 한기주의 전개 역시 아주 중요해졌죠. 그저 지금의 영서가 왜 엄마에게 미치도록 인정받고 싶어 하는지 그 부분을 설명할 수 있는 정도의 역할로만 등장할 줄 알았는데 앞으로 이어질 영서의 전개에도 극 전체의 흐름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아 기대가 되는 인물입니다. 영서가 대배우가 되기 전엔 다른 태도를 보이는 기주의 모습을 보긴 힘들 것 같았는데 예상과는 달리 요즘엔 영인보다 영서에게 더 집중하는 모습을 보이는 기주죠. 물론 영서는 이미 자신이 신경 써줘야 할 레벨이 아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거들떠보지도 않았던 영서였는데 그런 영서를 향한 태도가 아주 명확히 바뀐 기주입니다. 일단 영서가 메인으로 등장한 무대를 보고 난 이후에 많은 생각이 들었겠죠. 영서의 공연을 거의 본 적이 없었던 상황이었을 거기 때문에 이 정도로 실력 있고 매력 있는 모습들을 보여줄 거라 생각조차 하지 않았을 텐데요. 때문에 가장 먼저 딸의 놀라운 실력이 눈에 들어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실력에 감탄해 영서를 안아주는 기주의 모습도 직접 목격할 수 있었죠. 영서와 함께 시청하는 모든 이들이 당황했던 장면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하지만 한기주라는 인물을 생각해보면 절대 그 이유만은 아닐 것 같죠. 지금의 태도를 만든 가장 큰 이유라면 당연히 정년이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채공선의 소리를 좋아했고 동경했던 한기주기 때문에 그녀의 딸이라며 나타난 윤정년의 존재를 목격한 상황이 너무나 놀랍고 흥미로웠을 기주였겠죠. 그런데 그런 천재 소리꾼 공선의 딸 천재 이 호 정년이가 자신의 딸인 영서보다 분량이 적은 역할을 맡았음에도 무대를 자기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것을 보며 저런 정년이에게서 밀리지 않는, 오히려 밟고 일어서는 영서로 만들어내야겠다. 결국 성공의 그 모습을 보게 된다면 마치 동경했던 채공선보다 자신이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 같고 천재 채공선의 자식보다 더 훌륭한 자식을 낳았다 사람들이 판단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겠죠. 때문에 직접 영서의 일이라면 밖으로 나와 모습을 비추고 있는 게 아닐까 싶은데 오디션 상황 역시 같은 의도를 가지고 참여하지 않았을까 싶고 결국 영서가 옥경의 아역을 따내었으니 아주 만족하며 축배를 들 준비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그 준비에서 그칠 것 같아 보이기도 한데요. 영서가 한기주의 의도를 이미 알고 있긴 했지만 자신을 위해서가 아닌 오로지 본인을 위해서인 것에 점점 환멸을 느끼게 될 테고 그런 상황에서 정년이와의 동등한 대결이 아닌 또 어부지리로 싸움에서 이겼다 생각할 영서가 될 것 같기 때문에 분명 영서의 상황이 매끄럽게 흘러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배역에 대한 불만도 쌓일 테고 결국 이대로 편하게 무대에 올라서도 되는 건가? 무대를 하는 게 맞는 건가? 점점 고민이 깊어질 영서가 되겠죠. 그러면 그런 모습을 한기주가 옆에서 다 보게 될 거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모습들을 못마땅히 여길 게 뻔하기 때문에 두 사람 사이에 갈등이 시작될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예고에서도 들을 수 있었듯 이제는 엄마의 인정만을 바라는 한기주의 꼭두각시에서 벗어나고 싶어하는 영서 같아 보이고, 당신이 인정하는 소리는 결국 내가 아니라 정년이다 말하는 걸 보니 결국 여기까지 와서도 정년이를 넘을 수 없다는 마음에 무너지는 영서가 되진 않을까 싶은데요. 소리를 잃어 힘들어하는 정년이와 같이 더 이상 무대에 오를 힘이 없어져 버린 영서의 갑갑한 상황까지 이어지지 않을까. 또 그런 상황에서 두 아이의 모습을 보며 마냥 슬퍼할 수밖에 없는 주란이의 모습도 함께 이어지지 않을까. 사회를 남겨둔 상황에서 어쩌면 가장 답답한 상황들과 마주할 수도 있겠다 싶어 걱정이 되는 부분이기도 하네요. 그리고 한기주와 영서를 생각하다 보면 자연스레 영서의 언니 영인이가 떠오르는데요. 드라마 흐름에 이렇다 할 활약이 없었던 인물이라 그냥 영서의 잘난 언니로서 그저 그림으로서 사용되고 지나가는 건가 싶기도 하죠. 그런데 왠지 영서의 결말에 영향을 줄 수도 있는 인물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왠지 엄마와 같은 부류라기보다는 영서의 편에 서서 영서의 행복을 위해 줄 것만 같은 분위기를 종종 보여주기도 했기 때문에 이번 상황처럼 한기주와의 갈등이 시작된다면 영서 본인의 자유를 위해, 영서만의 커리어를 위해 한기주보다는 영서 편에 서서 입장을 대변해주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사실 그녀의 과거가 드러나지 않았다 뿐이지 영서의 상황과 비슷한 한기주의 모습들을 겪었겠죠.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어느 정도의 트라우마가 있을 것 같은데 극복을 해냈다 뿐이지 동생에게까지 못난 엄마의 모습을 눈앞에서 계속 마주하게 된다면 내가 엄마의 커리어가 되어 주었으니 영서만큼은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싶은 삶을 살게 내버려두면 안 되겠냐. 엄마에게 인정받기 위해 하는 소리가 아닌 자신이 하고 싶어 뱉는 소리, 자신이 즐겁게 할 수 있는 연기를 해서 누구의 참견 없이 좋은 배우가 될 수 있는 영서 그 자체로서 응원해줬으면 좋겠다 쯤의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 그리고 그런 영인의 말에 충격을 받는 기주의 모습이 이어지며 그 부분이 엄마에게서 졸업하는 영서의 결말에 큰 도움이 되어주지 않을까 싶고, 영인이라는 인물이 흐지부지 되기엔 아까운 인물이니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 이. 고부장의 선택. 언젠간 큰 사고를 칠 것 같더니 극단의 돈을 다 들고 날라버린 엄청난 사건을 만들어버렸죠. 뭐 당장 돈이 없어진 상황에 극단이 무너지는 상상하기도 싫은 상황이 펼쳐지진 않았지만 때문에 합동공연의 성공을 더욱 중요하게 만들어버린 큰 사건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해당 상황이 중요해 보이는 또 하나의 이유라면 고부장 놈과 내통하는 인물이 해랑이라는 점 때문이겠죠. 아마도 해랑의 결말에 굉장히 큰 역할을 하게 될 인물이 바로 고부장 놈일 거기 때문에, 그리고 언젠가는 그 사실이 드러날 거기 때문에 과연 언제쯤 해랑의 비밀을 알게 될 소복이 되어 난리가 날까, 언제쯤 고부장 놈과 함께 나락으로 떨어질 해랑이 될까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사실 그 부분과 함께 정년이의 목을 망가뜨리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한 사람 역시 해랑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분노의 분노를 넘어설 소복이 될 것 같기 때문에 그저 경찰에 신고하고 극단에서 내쫓는 상황 이외에도 줄 수 있는 최고의 벌을 줄 소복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매란에서 쫓겨나고서도 절대 배우 생활을 할 수 없게 모든 극단의 그녀의 문제에 대해 알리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그리고 다시 돌아와 고부장놈의 결말에 대해 생각해보면 과연 이놈의 무너지는 결말 전개가 어디서부터 시작하게 될까 싶은 궁금증이 생기기도 하죠. 일단 쉽게 예상되는 상황이라면 정년이의 목 건강 이슈로 결국 궁지에 몰린 해랑이가 자신이 매란에서 살아남기 위해 고부장을 이용함으로써 소복이나 도행에게 잡힐 수도 있어 보이고, 또 하나는 오히려 수사망이 좁혀오게 된다면 겁을 먹어 소복을 먼저 찾아오는 고부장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당장 흥미로 생각을 해보면 후자의 상황이 더욱 흥미롭지 않을까 싶으면서도 서로가 서로를 배신하는 악인들의 결말 역시 재밌지 않을까 싶은데요. 고부장을 이용해 이 상황에서 빠져나가 볼까 생각을 하고 있던 찰나에 고부장에게 뒤통수를 맞는다면, 이렇게 두 상황을 합친다면 더욱 재밌고 좋은 결말이 될 것 같기도 하죠. 누가 먼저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느냐에 따라 벌을 받는 순서가 달라질 것 같은데, 아무래도 해랑이 고부장보다는 큰 역할을 차지하고 있으니 해랑의 상황에 더욱 큰 갈등을 만들어주기 위해 고부장이 먼저 소복을 찾아가는 장면이 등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찾아와서 할 이야기라면 뭐 뻔하겠죠. 자신이 돈을 가지고 간 게 맞지만 모두 서해랑이 시킨 것이다. 오래전부터 서해랑이 시켜서 뒷돈을 빼돌리고 있었고 나도 노름으로 쓰긴 했지만 다 서해랑에게로 들어갔다. 당연히 극단에서 가져온 운영자금 모두 서해랑이 가지고 있다. 나는 개털이다. 제발 한 번만 살려달라. 쯤의 멍멍이 소리들을 뱉어댈 것 같은데요. 서로가 서로를 물고 뜯는 그 상황들이 너무 기대가 되기 때문에 빨리 해당 장면을 시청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싶고, 모든 사실을 알고 고부장과 함께 나타난 소복과 도행의 모습을 보며 무서워 오줌 지리기 직전의 해랑의 모습을 보게 되지 않을까. 무릎 꿇고 소복에게 또 정년에게 진심으로 사과하는 오열하는 해랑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다음 이어질 구 화, 여러분들은 어떤 전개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